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즐거운 하루입니다. 어젯밤에 어, 비가 오더니 아침에 나와보니까 엄청 쌀쌀하네요. 제가 아침 다섯 시쯤에 나왔는데 아, 엄청 쌀쌀하네요. 그래서 난로에 한번 불을 피워 보겠습니다. 어, 저희 집에는 봄에 전지해 놓은 그 장가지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장가지를 이용해서 불쏘시개를 사용하고 어, 통참나무를 하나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그 커피를 마신 종이컵을 이용해서 불을 붙였습니다. 불이 잘 붙어줄까요? 네, 붙은 것 같습니다. 어, 꺼지네. 안 되겠습니다. 밑에서 어, 토치를 이용해서 잠깐 불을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어, 토치를 대자마자 불이 붙은 것 같은 예감이 드네요. 아, 네, 붙었습니다. 워낙에 바짝 마른 장가지들이라 그냥 불길만 살짝 하도 그냥 불이 붙어버리네요. 잘 붙었습니다. 야, 근데 불이 붙어서 타는 소리가 비행기 지나가는 소리가 납니다. 일단 창문을 잠깐 좀 열어서 안에 환기를 시키겠습니다. 야, 완전히 타는 <laughs> 소리가 비행기 지나가는 소리가 납니다. 어, 대단하네요. 어우, 잘 붙었습니다. 기가 막히게 붙어서, 붙었네요. 네, 불문을 좀 닫아야 되겠습니다. 이제 불문을 완전히 닫았는데도 기가 막히게 타네요. 야, 소리가 <laughs> 야, 기가 막힙니다. 잘 붙었습니다. 와, 순식간에 어, 난로 뚜껑이 저렇게 빨갛게 달아올랐습니다. 야, 여기다 뭐를 해야 좋을까요? 주전자에다 물을 올려서 차를 끓일까요? 아, 일단 아, 고구마를 여기다 한번 올려놔 보겠습니다. 고구마를 물에다 깨끗하게 씻어서 호일로 싸가지고 이렇게 네 개를 올려놨습니다. 그런데 와, 불이 너무 세서 잘못하면 타겠네요. 아, 고구마가 어느 정도 익은 것 같아서 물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고구마를 한번 까보겠습니다. 잘 익었을까요? 아, 익었습니다. 어우, 뜨거워. 김이 모락모락 나는 것이 어우, 잘 익었다. 어, 여기 살짝 타고 기가 막히게 익었는데 어, 무지하게 답니다. 야, 오늘 아침 식사는 고구마로 해결이 됐네요. 두 개는 내가 먹고 두 개는 우리 짝꿍이 내려오면은 짝꿍한테 주겠습니다. 와, 근데 엄청 달아요. 김이 모락모락 나는 거 보이십니까? 제가 너무 맛있게 먹는 모습을 <laughs> 오랫동안 보여드리면은 여러분 드시고 싶을 것 같아서 <laughs> 영상을 이만 마치겠습니다. 저는 고구마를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